네, 지난해에는 자동차 시장에서 변화가 큰 한 해였습니다. 세계 자동차 판매량 이 위 기업인 독일 폭스바겐 그룹이 경영 위기로 공장 폐쇄를 검토하는 한편 중국 자동차 기업들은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전통 자동차 브랜드와의 산업 주도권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죠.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이 예고되면서 보호무역주의로 인한 북미 시장의 불확실성도 확대됐습니다. 격변의 시기를 지나는 자동차 시장 환경을 우리 기업들은 올해 어떻게 돌파해 나갈지 관련된 자세한 이야기 산업일부 이혜란 기자와 함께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올해 이천이십오 년 전망을 알아보기 전에 먼저 지난해 우리 자동차 산업은 어떤 성적표를 좀 받아들였을까요?
네, 이천이십사 년 국내 자동차 산업은 경기 침체에 따른 소비심리 위축 그리고 전기차 캐즘 장기화로 내수 판매가 다소 부진했습니다. 한국자동차 모빌리티 산업협회에 따르면 지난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국내 신차 등록 대수는 총 백사십구만 팔천삼백삼십일 대로 작년 같은 기간과 비교하면 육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간 차량 등록 대수는 백육십사만 대 정도로 예상되는데요. 이는 이천십삼 년 이후 가장 적은 수치입니다. 지난해 국내 신차 등록 대수는 십일 년 만에 최소를 기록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난해 우리 자동차 산업의 내수는 부진했지만 수출은 상반된 결과를 기록했다고요?
네, 어제 산업부 자료에 따르면 자동차 수출은 지난해 칠백팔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전년도와 보합세를 이뤘습니다. 이 년 연속 칠백억 달러 이상의 호실적을 기록한 건데요. 내수 침체 상황을 글로벌 시장에서 극복한 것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최대 수출 시장인 북미 시장에서 견조한 수요가 계속되면서 수출량은 높게 유지가 됐다는 분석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올해 이천이십오 년 자동차 산업은 전망이 어떨까요?
네, 올해도 비상계엄 사태 후 경기 침체가 계속될 것이라는 전망에 내수 시장은 다소 부진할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이 반면 수출은 증가세가 유지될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다만 외부적인 요인으로 불확실성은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한국자동차 모빌리티 산업협회는 이천이십오 년 자동차 판매량은 지난해와 동일한 수준인 사백사십육만 사천 대를 유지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특히 해외 수출은 이백팔십일만 팔천 대로 전년 대비 일 점 일 퍼센트 증가하고 내수 판매는 백육십사만 육천 대로 일 점 칠 퍼센트 줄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올해는 무엇보다도 미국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에 따른 인플레이션 감축법 축소 폐지, 그리고 가성비를 앞세운 중국 전기차 업체들의 세계 시장 점유율 확대로 시장 불확실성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 트럼프 행정부가 예고한 보편 관세가 적용이 되면 우리 자동차 기업은 가격 경쟁력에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리스크들을 극복하는 것에 업계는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네, 기업들은 어떤 대응 전략을 내놓고 있을까요?
기업들은 이제 신차 출시로 정면 돌파에 나서는 모습입니다. 현대차그룹도 국내외 다양한 불확실성에 대응해 신차를 공격적으로 출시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대차는 첫 대형 전기 에스유브이 아이오닉 나인을 올해부터 국내에서 판매하고 미국과 유럽 등에 출시할 계획입니다. 또 육 년 만에 내놓은 대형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팰리세이드, 여기에 수소 전기차 넥쏘의 후속 모델 이니시움 출시도 앞두고 있습니다. 기아는 대형 전기 에스유브이인 이브이 나인의 고성능 버전 이브이 나인 지티를 올해 선보이고 픽업트럭 타스만을 국내와 해외에서 판매하는 한편 첫 전기 세단 이브이포와 에스유브이형 전기차 이브이파이브, 최초의 피비브이인 피비파이브 출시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전동화, 피비브이, 에스디브이 전환 등에 다양하게 힘을 싣고 있는 겁니다. 지난해 그랑클레오스로 실적 반등을 꾀한 르노코리아도 준중, 준중형 전기 에스유브이 세닉을, 그리고 지엠 한국사업장은 중형 에스유브이 쉐보레 이쿼녹스 이브이 출시로 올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전문가들은 올해 자동차 산업 대응 방안에 대해 어떤 의견을 내놓고 있을까요?
네, 한국자동차연구원은 국내외 자동차 산업 현황 및 이천이십오 년 전망 보고서를 통해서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은 내연기관 그리고 하이브리드차, 전기차 모두에서 준수한 경쟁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외부 불확실성에 이제 탄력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 것이라는 관측을 내놨습니다. 외부 환경에 맞춰서 다양한 차종을 구축하고 신기술에 대한 연구개발로 제품의 본질적인 경쟁력을 강화하는 노력이 지속돼야 한다고 강조를 한 건데요. 한편 이항구 자동차 융합기술원 원장은 미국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출범 전이어서 정확한 예측을 하기는 어려울 정도로 시장 불확실성이 큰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전기차 캐즘이 점차 해결되어 가고 있는 상황인 만큼 전기차 시장에서 주도권을 확보해 가고 있는 중국에 대응해야 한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특히 에스디브이, 자율주행차 등은 모두 전기 동력으로 이뤄지는 만큼 우리 자동차 산업이 경쟁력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올해는 전기차 산업에 더욱 알앤디 투자에 힘을 실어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자동차 산업 전망에 관해 이혜란 기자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